순돌이 이건주, 프랑스 입양된 친동생 만나 오열, 부모님 대신 미안, 아빠하고. 배우 겸 무속인 이건주가 태어나자마자 프랑스로 입양된 남동생과 마주하기 전 기대감 속에서도 불안에 떠는 모습을 보인다. 10일 방송되는 TV조선 아빠하고 나하고 이하 아빠하고 에서는 드라마 한지붕 세가족 속 순돌이 역으로 사랑받은 국민 아역스타 출신 배우 겸 무속인 이건주가 프랑스로 입양된 친동생과 재회한다. 앞서 이건주는 2살 터울의 친동생이 있다. 동생은 태어나자마자 복지기관을 통해 입양됐다. 며 남동생의 존재를 밝혔다. 이건주는 동생이 있다는 말에 막연하게 행복하고 기뻤다. 근데 정신이 번쩍 들면서 너무 미안했다. 어떻게 보면 버려진 거나 마찬가지니까 라며 타지에서 머리색도 눈색도 다른 아이들과 다른 환경에서 자랐을 친동생에게 미안함을 드러냈다. 그는 나도 몰랐지만 엄마와 아빠를 대신해서 너무 미안하다고 고생했다고 대신 말해주고 싶다. 그리고 안아주고 싶다 라며 항상 그리웠던 친동생이 있는 프랑스로 향했다. 또 동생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생각하게 된다. 궁금하기보다는 걱정인 것 같다. 잘 지내고 있어야 덜 미안할 것 같다. 며 친동생 생각을 멈추지 않았다. 이건주는 친동생에게 기차역에 도착하는 시간을 미리 알려줬다. 하지만 프랑스의 길 한가운데서 이건주는 안 나오면 어쩌지, 나를 만나자마자 화를 내면 어쩌지, 아무 말도 안 하면 어떡하지 라며 혹시 동생이 자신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을까 불안에 떨었다. 그러던 순간 멀리서 한 남자가 이건주를 보고 활짝 웃으며 다가왔다. 이건주 또한 그가 자신의 친동생임을 한눈에 알아보고 눈물을 터뜨렸다. 이건주의 동생은 울지 말라며 형 이건주를 끌어안았고 이건주는 보고 싶었어. 미안해 라며 울음을 멈추지 못했다. 또 이건주의 동생은 난 형 만나서 행복해. 여기 와줘서 고마워 라며 이건주를 환영했다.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서로를 한눈에 알아본 이건주 형제가 처음으로 밝히는 둘만의 이야기는 오늘 10일 오후 10시 TV조선 아빠하고 나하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